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임유정입니다. 네, 오늘 날씨가 정말 추워졌어요. 와, 진짜 추워서 한파주의보도 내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좀 추워서 오들오들 이렇게 떨면서 다녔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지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연습해 볼 시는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시예요. 샤를 드 푸코라는 그 시인이 쓴 나는 배웠다 라는 그런 시입니다. 아마 좀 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근데 정말 내용이 너무 좋아서, 정말 좋아서 이렇게 볼 때마다 아, 그렇지. 정말 인생이라는 건 원래 그런 건가 봐. 나만 힘든 건 아닌가 봐. 뭐 이런 것들을 좀 느끼게 하는 시입니다. 자, 시 낭송을 하면 좋은 점은요. 여러분, 우리가 시를 낭송할 때는 목소리가 가공적이지 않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이런 걸 이제 우리가 가공된 목소리라고 하고, 내 숨 그대로가 나오는 목소리를 이제 천연 목소리, 자연 목소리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아 이게 아니라 그냥 하, 네. 이렇게 자연적으로 내는 목소리가 훨씬 더 내는 사람도 좀 자연스럽고 듣는 사람도 자연스럽게 듣거든요. 그래서 가급적 내가 갖고 있는 이 숨 그대로를 내는 게 훨씬 더 대화를 하거나 발표를 할 때 굉장히 중요해요. 사람들은 목소리를 듣는 게 아니라 내 숨을 듣는 거거든요. 그래서 목소리를 이렇게 내야지, 안녕하세요 이런 거보다는 그냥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숨을, 내가 갖고 있는 숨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보내면 훨씬 더 사람들은 자신감이 있는데 자연스럽네 이런 이제 생각들을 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갖고 있는 숨을 그냥 자연스럽게 내보내는데 정말 좋은 게 시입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도 제가 정말 좋아하는 시, 샤를 드 푸코의 나는 배웠다 라는 그런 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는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좀 긴 호흡을 갖고 이 시를 봐야 되고요. 첫 번째 단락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배웠다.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나를 사랑하게 만들 수 없다는 것을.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사랑받을 만한 사람이 되는 것인 것뿐임을. 사랑은 사랑하는 사람의 선택에 달린 일. 제가 좀 씹었네요. <laughs> 아니, 원래는 혼자 있을 땐 잘 읽는데 여러분하고 같이 이렇게 앞에 있으니까 좀 떨리네요. 하여튼 이 구절은 그래요. 나는 배웠다. 정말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나를 사랑하게 만들 수 없다라는 것을. 그러니까 정말 나를 사랑하고자 하는 마음이 없는 사람을 막 나를 사랑하게 하려고 노력하는 건 실현 불가능하다라는 일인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끼리 만나서 <laughs> 사는 게 가장 답일 것 같네요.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사랑받을 만한 사람이 되는 것뿐임을. 저 같으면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사랑받을 만한 사람이 되자, 이게 아니라 그냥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 <laughs> 있는 그대로의 나를 인정해주는 사람을 찾아다니는 게 더 빠를 것 같은데, 하여튼 샤를 드 푸코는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사랑받을 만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단락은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아요. 두 번째, 나는 배웠다. 내가 아무리 마음을 쏟아 다른 사람을 돌보아도 그들은 때로 보답도 반응도 하지 않는다는 것을. 신뢰를 쌓는 데는 여러 해가 걸려도 무너지는 것은 한순간임을. 네. 내가 아무리 마음을 쏟아서 다른 사람을 돌보아도 그들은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을 때가 있죠. 왜 반응을 보이지 않는지, 내가 하는 말이 들리지 않는지, 내 마음이 보이지 않는지 이렇게 막 얘기해도 상대방이 무반응일 때가 있어요. 상대가 반응할 줄 몰라서 그럴까요? 딱 하나인 것 같아요. 나한테 관심이 없어서. <laughs> 그냥 나 말고 다른 거에 관심이 있을 때가 있는 거죠. 그래서 나한테 관심 없는 사람 보고 계속 그 사람에 대한 반응을 이렇게 유발하려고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어렵고 좀 외로운 일이거든요. 샤를 드 푸코도 그런 생각을 했나 봐요. 삶에 무엇을 손에 쥐고 있는가가 아니라 누가 곁에 있는가에 달려있음을 나는 배웠다. 우리의 매력이라는 것은 15분을 넘지 못하고 그 다음은 서로를 알아가는 것이 더 중요함을. 너무 좋죠. 삶은 무엇을 손에 쥐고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누가 곁에 있는가. 예. 내가 돈이 많고 명예가 많고 정말 내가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할 수 있어도 누가 내 옆에 있는가에 따라서 정말 이 삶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죠. 정말 뭐 이렇게 막 그 비빔국수 하나, 정말 이 가락국수 하나를 먹어도 누가 내 옆에 있느냐. 정말 막 이렇게 제가 <laughs> 정말이라는 말 많이 하네요. <laughs> 진짜 가슴이 와닿나 봐요. 막 왕국과도 같은 그런 정말 호화 저택에 살아도 혼자 있거나 나의 마음을 알아주지 않는 사람하고 있으면 그다지 행복하지 않을 것 같아요. 이 다음 문구 진짜 좋아요.
다른 사람의 최대치에 나를 비교하기보다는 나 자신의 최대치에 나를 비교해야 함을 나는 배웠다. 너무 좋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랑 나랑 비교하지 말라는 거야. 요즘에 그 송혜교하고 박보검이 나오는 이 남자친구인가요? <laughs> 저 드라마 잘 안 보는데 우연히 그걸 봤는데 전 박보검이라는 탤런트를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 근데 와, 진짜 너무 매력적인 거예요. 어쩜 저렇게 인성이 좋게 생겼을까? 정말 저런 아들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laughs> 남자친구가 아니라. 근데 그 박보검 그 상대 역인 송혜교가, 아니 송혜교는 도대체 전생에 나를 구했나, 남편은 송중기, <laughs> 드라마는 박보검하고 찍고 있어서 너무 부럽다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그래서 아, 나는 정말 송혜교와 같은 삶을 살고 싶어 이렇게 생각하다가도, 근데 어차피 그 리본 다시 태어나지 않는 이상 송혜교처럼 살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송혜교랑 나를 비교하면 너무 이렇게 불행하죠. 네. 아마 이 영상 보시고 댓글에 아니에요. <laughs> 송혜교보다 더 예쁘진 않지만 <laughs> 매력이 있어요. 이런 거 달아주는 댓글에 달아주시면 제가 정말 많은 위로가 될 것 같습니다. 선물도 드릴 수 있어요. 네, 그래서 많이 좀 댓글 좀 남겨주세요. 다른 사람이랑 나를 비교하기보다는 어제의 나 자신의 최대치와 오늘 이렇게 비교해보는 것이 인생에서 중요하겠죠. 그래서 그때보다 조금 더 나아진 나를 만나는 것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말도 너무 좋아요. 삶은 무슨 사건이 일어나는가에 달린 것이 아니라 일어난 사건에 내가 어떻게 대처했는가. 어떤 일이 일어났어가 아니라 그 일을 내가 어떻게 대처해 나갔는지, 현명하게 대처해 나갔는지, 아니면 그냥 무슨 일이 있었어 라는 것을 탄식하면서 그냥 쓰러져 있었는지. 무슨 일이 안 일어날 수는 없죠, 살아가면서. 근데 전 항상 기도한 것이 제 인생에서 굉장히 작은 일들만 내가 감내할 수 있는 고통만 주셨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그건 정말 사람 마음처럼 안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을 겪으면서 내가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 건지에 대한 어떤 깨달음? <laughs> 우리가 실수나 실패에서 깨달음을 얻거든요. 그래서 그런 깨달음을 조금 얻었죠. 어떤 깨달음을 얻었는지 여러분 궁금하신가요? <laughs> 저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저라는 사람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누구한테 잘 보이고 싶다. 저희 부모님한테 잘 보이고 싶다. 저희 직원들한테 잘 보이고 싶다. 아니면 이렇게 가족들한테 잘 보이고 싶다. 항상 좀 잘 보이고 싶다가 중심이었지, 내가 뭘 좋아하는지, 내가 뭘 하고 싶은지 이렇게 선택이라든가 기호라는 게 별로 없었었어요. 근데 여러 가지 일들을 겪으면서 아, 누구한테 보여지는 건 한계가 있구나. 정말 내가 좋아하고 나를 위한 일, 내가 즐거워서 하는 일은 오래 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누군가의 평가에 그렇게 연연해 하지 말자. 평가에 연연해 하면 굉장히 불행해지는구나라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나를 평가하는데 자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쏟지 않거든요. 나한테 관심이 없고 나한테 평가를 내리지도 않고 평가를 내려도 객관적이지 않은 그 평가를 내가 왜 신뢰해야 되고 경청해야 되는지 좀 깨닫게 됐어요. 그래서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즐거운 대로, 이렇게 하게 되는데, 처음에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뭔가를 하면 굉장히 큰 일이 일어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하고 싶어 하고 그러니까 해도 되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다음 구절 읽어볼게요. 또한 나는 배웠다. 무엇을 아무리 얇게 베어낸다 해도 거기에는 언제나 양면이 있다는 것을. 그리고 내가 원하는 사람이 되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것을. 정말 너무 좋지 않아요? 아무리 무엇을 얇게 베어내도 양면성이 있다는 거예요. 좋은 게 있으면 나쁜 면, 음이 있으면 음만 있는 게 아니라 양도 있는 겁니다. 얇게 베어낸다 해도 양면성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인생만사 오늘 있었던 나쁜 일이 내일도 나쁜 일이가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있었던 그 나쁜 일에 대해서 아, 정말 나쁜 일이 일어났어, 이게 아니라 이게 언젠간 또 플러스가 될 수도 있지. 네. 제가 한 말이 좀 너무 좋은데요. 오늘 있었던 나쁜 일이 내 인생의 플러스가 될 수도 있다. 제발 그랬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내가 원하는 사람이 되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려. 아, 내가 원하는 사람 <laughs> 정말 시간 많이 걸리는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제가 어떤 사람이길 원하냐? 저는 제가 그거부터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는데요. 내가 원하는 나.
내가 원한, 저는 좀 재미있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 삶의 좌우명, 안 되지만 가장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playing, P-L-A-Y-I-N-G. 그냥 노는 거거든요. 근데 잘 못 놀아요. <laughs> 그래서 좀 재미있게 뭐든, 밥을 먹을 때도 밥을 재미있게 먹고, 일을 할 때도 좀 재미있게 일하고 이랬으면 좋겠는데 잘 안 돼요. 예. 밥을 먹을 때는 일 생각을 하고 <laughs> 일을 생각할 때는 다른 생각을 하고. 내가 원하는 사람, playing, 잘 노는 사람. 잘 노는 방법 아시는 분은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laughs> 자, 그 다음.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언제나 사랑의 말을 남겨놓아야 함을 나는 배웠다. 어느 순간이 우리의 마지막 시간이 될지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으므로 두 사람이 서로 다툰다고 해서 서로 사랑하지 않는 게 아님을 나는 배웠다. 그리고 두 사람이 서로 다투지 않는다고 해서 서로 사랑하는 게 아니라는 것도, 두 사람이 한 가지 사물을 바라보면서도 보는 것은 완전히 다를 수 있음을. 이 말도 너무 가슴을 막 이렇게 후벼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서로 막 물어뜯고 다툰다고 해서 사랑하지 않는 건 아니래요. 그리고 서로 다투지 않는다고 해서 또 사랑하는 것도 아니고 사이가 좋은 것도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어떤 한 가지를 보면서도 이 보는 사람에 따라서 완전히 다르게 해석할 수 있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서로 맞춰가려고 하는 것들, 맞춰가면서 싸움을 한다고 해서 또 서로 사랑하지 않는 건 아니다. 뭔가 대화, 커뮤니케이션, 소통? 이런 걸 그냥 꾸준히 하라는 의미인 것 같은데, 노력해라라는 의미겠죠. 자, 나는 배웠다. 나에게도 분노할 권리가 있으나 타인에 대해 몰인정하고 잔인하게 대할 권리는 없음을. 내가 바라는 방식대로 나를 사랑해주지 않는다 해서 내 전부를 다해 사랑하지 않아도 좋다는 것이 아님을. 쉽지 않아요. 우리가 분노가 일면 정말 잔인하게 하고 싶지 않지만 내가 잔인하게 당한 만큼 갚아주고 싶거든요. 분노할 권리가 있다면 잔인하게 대할 수 있는 권리도 주면 참 좋을 텐데 <laughs> 이거 쉽지 않죠. 그리고 나를 사랑해줘. 나는 이런 방식대로 사랑해줘. 근데 사랑을 안 해줘요. 그러면 그 상대방에 대해서 내 전부를 걸어서 사랑할 에너지가 과연 있을까요? 그렇지 않거든요. 내가 이렇게 사랑해줘, 저렇게 사랑해줘 라고 얘기했는데 이 사람이 그 방식대로 사랑을 안 해주는데 내 전부를 건다? 와, 근데 그게 인생이래요.
쉽지 않네요. 예를 들어 어떤 강아지가 있어요. 난 강아지가 나한테 이런 식으로 나한테 와서 꼬리를 치고, 그리고 내가 이렇게 바쁘거나 뭐 이렇게 다른 일을 할 때는 나를 귀찮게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계속 노상 1년 365일 24시간 나만 바라보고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을 내 전부를 걸고 사랑한다? 아, 그거 쉽지 않아요. 그 강아지를 <laughs> 강아지로 비유하는 건 좀 가슴이 안 와닿나? 사랑을 해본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laughs> 네, 그렇네요. 얘를 강아지로밖에 못 두겠네요. 그리고 나는 배웠다. 아무리 내 마음이 아프다 하더라도 이 세상은 내 슬픔 때문에 운행을 중단하지 않는다는 것을. 타인의 마음에 상처를 주지 않는 것과 내가 믿는 것을 위해 내 입장을 분명히 하는 것. 이 두 가지를 엄격하게 구분하는 일이 얼마나 어려운가를. 그렇죠. 내 마음이 아프고 내가 쓰러진다고 해도 삶은 중단되지 않아요. 설사 내가 죽는다고 해도 어떤 인생은 중단되지 않을 거예요. 너무 내가 개미와 같은 존재가 된 느낌. <laughs> 타인의 마음에 상처를 주지 않는 거. 그러니까 타인의 마음에 상처를 주지 않으면서도 내 입장을 확실하게 얘기하는 거. 이거는 방법 알아요. 저는 타인에게 어떤 말을 할 때, 그러니까 내 입장을 분명히 얘기할 때 좀 감정을 배제하고 얘기하는 편이에요. 예를 들면 사무실 정리가 안 돼 있다. 그러면 지금 사무실 정리가 왜 이렇게 안 돼 있어? 이렇게 정리해서 무슨 일을 할 수 있겠어? 왜 이렇게 지저분한 거야? 이거 누구 담당이야? 이렇게 감정을 넣어서 말하는 게 아니라, 너무 잘하는데요, 제가. <laughs> 이렇게 감정을 넣어서 말하는 게 아니라 감정을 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상대방 상처를 주지 않으면서 내 입장을 명확히 얘기하는 거죠. 내가 와보니까 사무실 정리가 더 필요한 것 같아. 사무실 정리를 좀 더 하면 일에 대한 집중도가 올라가겠지. 지금 이런 이런 부분은 정리를 했으면 좋겠어. 이렇게. 예. 좀 다르죠. 감정을 넣었을 때랑 그렇지 않을 때랑. 네. 그래서 저는 제 입장을 말할 때 감정을 가급적 안 넣고 말을 하려고 하거든요. 마지막입니다. 나는 배웠다. 사랑하는 것과 사랑받는 것을. 사랑하는 것. 사랑하는 것도 잘 모르겠고 사랑받는 것도 잘 모르겠네요. 왜 이렇게 이 시가 좀 되게 좋다고 생각했는데 이 시에 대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좀 어렵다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네, 언젠가 더 깨달을 날이 오겠죠.
자, 여러분, 우리가 오늘 샤를 드 푸코에 대해서 낭독하는 훈련을 해봤어요. 이 시들을 여러분 좀 따라 읽으면서 같이 이렇게 우리 마무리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중간에 제 말을 안 섞고 같이 한번 쭉 읽어볼게요. 나는 배웠다. 샤를 드 푸코. 나는 배웠다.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나를 사랑하게 만들 수 없다는 것을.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사랑받을 만한 사람이 되는 것뿐임을. 사랑은 사랑하는 사람의 선택에 달린 일. 나는 배웠다. 내가 아무리 마음을 쏟아 다른 사람을 돌보아도 그들은 때로 보답도 반응도 하지 않는다는 것을. 신뢰를 쌓는 데는 여러 해가 걸려도 무너지는 것은 한순간임을. 삶에 무엇을 손에 쥐고 있는가가 아니라 누가 곁에 있는가에 달려있음을 나는 배웠다. 우리의 매력이라는 것은 15분을 넘지 못하고 그 다음은 서로를 알아가는 것이 더 중요함을. 다른 사람의 최대치에 나를 비교하기보다는 나 자신의 최대치에 나를 비교해야 함을 나는 배웠다. 삶은 무슨 사건이 일어났는가에 달린 것이 아니라 일어난 사건에 어떻게 대처하는가에 달린 것임을. 또한 나는 배웠다. 무엇을 아무리 얇게 베어난다 해도 거기에는 언제나 양면이 있다는 것을. 그리고 내가 원하는 사람이 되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것을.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언제나 사랑의 말을 남겨놓아야 함을 나는 배웠다. 어느 순간이 우리의 마지막 시간이 될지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으므로 두 사람이 서로 다툰다고 해서 서로 사랑하지 않는 게 아님을 나는 배웠다. 그리고 두 사람이 서로 다투지 않는다고 해서 서로 사랑하는 게 아니라는 것도, 두 사람이 한 가지 사물을 바라보면서도 보는 것은 완전히 다를 수 있음을. 나는 배웠다. 나에게도 분노할 권리가 있으나 타인에 대해 몰인정하고 잔인하게 대할 권리는 없음을. 내가 바라는 방식대로 나를 사랑해주지 않는다 해서 내 전부를 다해 사랑하지 않아도 좋다는 것이 아님을.
그리고 나는 배웠다. 아무리 내 마음이 아프다 하더라도 이 세상은 내 슬픔 때문에 운행을 중단하지 않는다는 것을. 타인의 마음에 상처를 주지 않는 것과 내가 믿는 것을 위해 내 입장을 분명히 하는 것. 이 두 가지를 엄격하게 구분하는 일이 얼마나 어려운가를. 나는 배웠다. 사랑하는 것과 사랑받는 것을. 네, 오늘 샤를 드 푸코의 나는 배웠다 시 읽어봤습니다. 여러분 신앙도업을 통해서 조금 더 인생에 대해서, 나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좋았던 분들은 좋아요 눌러주시고 아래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